안녕하세요. 행복한 우드워커 이승석입니다. 아, 저는 오늘 우리나라의 전통의 냄새가 물씬 풍기는 가구를 여러분한테 선을 보이면서 어, 시작합니다. 여러분이 좀 고리타분하다고 생각할지 모르시겠지만 저는 우리나라의 전통 조상 되게 존경하고 사랑합니다. 그 한국을 떠나서 외국에 갔을 때 더 애국심이 생긴다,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 저는 어떻게 기회가 돼서 외국에 좀 많이 나갈 기회가 있었고, 그때마다 저는 한국 사람이 정말 위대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. 가는 곳곳마다 한국 사람들이 한몫하고 있었고요. 그러면서 한국에 다시 돌아오면서 느끼는 그 뿌듯한 그 마음이 있잖아요. 저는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것이 엄청 자랑스러운 사람이고요. 그 애국자와 같은 마음으로 생을 살고 싶은 건 사실입니다. 아, 그래서 뭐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? 아, 저는 뭐 일개 <laughs> 목수입니다. 아, 가구를 만드는 사람인데 우리의 그 전통 가구를 보면 정말 아름답습니다. 간결한 선, 그리고 어, 색채, 어, 정말 아름답습니다. 그런 것들을 재현하는 목수도 우리나라에 상당히 많죠. 그런데 아쉬운 것은 그 전통 가구를 재현하는 데 많은 시간을, 에너지를 너무 많이 쏟고 있지 않느냐 생각을 합니다. 아, 그것이 나쁘다는 것은 아니고요. 현대에 맞는 형태로 현대 기술을 이용해서 계승 발전할 수 있다면 저는 훨씬 더 좋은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그 시대의 형태를 그대로 갖는 것은 우리가 이 시대에 원하는 것은 아닐 것 같습니다. 예를 들면 우리 송소희라고 국악을 하던 그런 소녀가 있었잖아요. 아, 그러다 어느덧 그 국악을 베이스로 해서 그 억양, 느낌을 베이스로 해서 아주 새로운 그, 그 곡을 만들었잖아요. 그래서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되고, 어, 그리고 또한 그 국립중앙박물관에서 그 전통의 문양, 그 전통의 어떤 그 색감 이런 거를 모티브로 제품을 제작해서 화제가 된 적이 있었죠. 저는 이런 것들이 우리 전통이 나가야 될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시대가 바뀌었잖아요. 그러면 그 계승된 그 기본 철학을 가지고 계승 발전시켜 나가는 거죠. 이제 그래서 저는 어, 오랫동안 우리의 전통 목가구를 현대에 맞게 좀 계승을 시켜보고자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어, 시도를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, 사방탁자를 철 프레임으로도 만들어 보고, 그랬더니 한국 냄새가, 전통 냄새가 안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실패했고, 또 그리고 어, 얼마 전에는 그 우리나라의 그 얇은 각재의 그 선, 선을 모티브로 해서 어, 이쁜 칼라를 갖다 현대적으로 넣었더니 그것 또한 한국의 전통의 냄새가 안 나는 거예요. 그래서 또 실패했습니다. 이번에 제가 가져온 그 모티브는 전통 가구에서 쓰던 방식은 아닌데요. 어, 전통을 느낄 수 있는 건축물에서 모티브를 가지고 왔습니다. 가구에 쓰지 않았던 우리의 전통 문살, 이거는 완자살이라고 하는 건데요. 에, 이 모티브를 가져와서 제가 여닫이 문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아, 마치 그 어, 한옥 문을 여닫는 것 같은 그런 구조죠. 전통 건축물에서 모티브를 가져온 겁니다. 아, 그래서 딱 보면, 아, 이거는 한국 냄새가 나, 뭐 이런 컨셉이에요. 아, 요게 지금 창호지인데요. 에, 전통 가구에서는 이런 창호지가 쓰이질 않았습니다. 제가 한번 문을 한번 빼볼게요. 아, 요거는, 어, 요 뒤에를 보시면 완전히 보면 창호지 같습니다만 한지 아크릴이에요. 어, 옛날에 한지로 하게 되면 이 강도가 너무, 어, 세질 않고, 어, 내구성이 약하기 때문에 가구로 쓰이지는 않았습니다. 그런데 이게 참 그 아크릴이라니까 이 과학기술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참 저도 참 신기합니다. 여기에 그 완자살은 전부 다 반톡으로 끼어들었고요. 여기 옆에 그 문톡에 끼어 들어가 있습니다. 그 장식장으로 쓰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어, 집에다가 딱 놔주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 어, 제가 이제 이것 말고도 에이브이장 있잖아요. 에이브이장과 양쪽에 약간 키가 높은 그런, 어, 가구도 어, 한번 해볼까 합니다. <laughs> 제가, 어, 벌써 실패를 몇 번 했기 때문에 이 장을 여러분한테 보이면서 이번에는 좀 반응이 어떨까 <laughs> 궁금합니다. 에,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면 전화 한번 주십시오. 혹시 그 집의 한 모서리나, 아, 정면에 한국적인 냄새를 좀 물씬 풍기고 싶다, 이런 분 계시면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거는 뭐 이렇게 수지타산은 맞지 않습니다만은 뭐 저는 이거 계속 한번 만들어 볼랍니다. 우리나라의 전통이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한지를 아는 사람으로서 한국인의 냄새가 나는 그런 가구를 계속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 에, 이를 통해서 저의 시그니처 라인, 저를 대표하고 느낄 수 있는 제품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 생뚱맞게 무슨 전통 가구를 갖고 나왔어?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겠습니다. 그렇지만 이런 가구를 통해서 우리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가구를 계속 어, 만들어 보는데 도전을 하고 싶습니다. 아, 앞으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